와, 나 이제 클라이 지금에서야 하는 말인데 클라이 개같아요.
이제 좀 속이 좀 시원하네. 저도 한마디 하고 싶었는데.
와, 친구들을 아무리 좋은 거 갖다 써놔도 LN 클라이 난 진짜 못 쓰겠더라. 그래서 제가 팀가를 바로 <laughs> 했습니다.
아니, 이 형님이 클라이를 살리기 위해서 아약스에서 밀란까지 갔다 왔거든요, 형님들.
그죠.
근데 결국은 이게 사형 선고를 받은 거나 다름이 없다.
어제 우리 열혈팬 소리 지르는 닭 소리 덕분에 굉장히 이 형님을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떤 형님입니까?
혹시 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와, 일단 세잖아. 저는 여기까지 생각해봤어요. 아, 보실래요? 일단은 졸라. 이거 5카요. 그리고 이 조콜 깔끔하잖아. 이 삼각편대.
그러네요, 예.
요거 금카까지 생각해봤어. 어때?
와, 이거 색깔이 또 이쁘네.
난 이렇게 쓸까도 생각 중이에요.
이것도 나쁘지 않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발락이 형 깔맞춤 길이잖아?
이거 좋네.
돈 되냐고? <laughs> 아니 뭐 이런 거 껌이지. 여기서 이제 7천억 남아요. 7천억. 이게 이제 고민이거든. 나는 이렇게 생각해봤어. 쿨리발리 요거 금카 어때? 3,400억. 요거 인정해요 여러분들?
쿨리발리는 인정.
그러면은 약 4천억 남거든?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왜냐면 급여가 69가 남았거든? 진짜 애매해. 왜냐면 나 고급의 풀백 항상 쓰니까. 여기에다가 좀 싸게 해서 여러분들 리디거 이거 가는 건 어떨까? 얘는 이제 하얀색 유니폼이니까 빼고 얘.
BOE
이걸로 가는 거 어때 여러분들? 이거 너무 약하나? 이거 약해? 아니면 이거 가는 건 어때? 이렇게 티실.
T7.
아 근데 급여가
일단 어차피 7L이 국룰이니까 7L부터 한번 넣어보죠, 일단은 뭐.
벤치를 못 써요.
예?
이것도 카드가 없어. 1,900원. 돈 끝나요 여기서. 쿨리발리를 바꾸던가 이걸 바꾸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여기 근데 무조건 리스 제임스잖아. 근데 이것만 써도 되거든 리제는. 그러면 16남아. 이렇게 가면 되거든. 문제는 돈이 오버가 되네. 1300억이 오버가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소리야 그러지마. 형 이번 달 힘들어.
어? 왜 무슨, 아니 소리야, 나 니 덕분에 이것도 비싸, 이거 싸게 너무 싸게 샀는데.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받아 이 새끼야.
알았어. 알았어. 빠찡코 PP로 하라고 전부? 오케이. 알았어. 70 했다고?
왜 저를 쳐다보시죠?
아니. 딱 요렇게 급여 233조 6천억 나와요.
오, 예.
돈 남아요. 1800억이. 잠깐만, 그러면 얘 얼마예요, 리디거? 아, 얘 못 사는구나 내가. 아니면 리제를 올릴까? 리스챔스 올려도 되는데 20챔. 이게 훨씬 낫잖아. 그래도 돈 될 것 같아요. 어때? 지금 이거 소리 덕분에 가능한 거야. 이런 거 못 썼어 원래. 덕배 금카? 그 돈이 내가 될까? 이 MC 덕배가 이게? 와, 이게 돼. 아, 리제 낮추면 되는데. 아, 근데 리제 이게 너무 좋아. 벤치를도 너무 좋고. 아, 덕배는 좀 못할 것 같은데. 다 사보라고 일단. 티아고 실바. 아, 얘 못 산다. 티아고 실바 말고 20짜리 뭐 없나?
쿠쿠레라 누구야?
야, 자카리아 얘 쓸까? 얘 센터백 봐요 원래. 얘 20인데 급여. 아, 돈이 안 되구나. 그럼 자카리아 아니야. 알았어. 아, 드사이긴 한데 드사이를 가려면 또 급여를 좀 다운을 시켜야 돼. 아니면 쿠발롬 TV로 쓰면 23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선택의 폭이 넓죠.
23 캡 드사이가 1840억인데? 얘 상한을 못 꺼내. 못 사네 얘도. 아, 이거 쿠르투아를 낮치. 뭐야, 왜 로그아웃 됐어? 누구야? 어? 열쇠를 5개 사라고? 뭔 열쇠? 어? 소리 왜 그래? 아, 잠깐만, 소리 오늘. 와, 진짜 4조 스쿼드다. 4,500 한번 걸어보고. 티아고 실바 아까 3,000 몇백억 아니었어? 뭐가 아까 3,000 몇백억이었는데? 드사이? 어? 이거 내가 쿠르투아만 좀 낮추면 이것도 가능하고 첼도 가능하거든? 어? 3,700억 있는데? 뭐 한 요 정도 이렇게. 와, 오버롤 센터백이 131, 131이야. 아, 1. 아. 어? 쿠발로 쓰지 말고 멘디 쓸까? 12짜리 없나? 어, 이거 쓰면 되는데? 어, 급이 딱 맞다. 아, 어? 얘보다는 얘지. 맞잖아. 얘 쓰면은 나 급여 남잖아. 그치? 일단 이렇게 했는데 일단 이거 쓰고 있어. 어. 와, 씨, 드디어 맞네. 벤치를 들어가면 이제 4조. 이게 진짜 소리 덕분에 1조가 높아요. 원래 나 3조 팀갈이었는데. 와.
겨자맛 드록바, 첼록바, 드록신, 드맨이 들어왔죠.
와, 얘만 참여도 다르거든. 내가 이전에 그 MC 드록바 쓰고 내가 화를 굉장히 많이 냈잖아요. 예.
화 너무너무 냈죠.
근데 이거는 침투가 되는 드록바인데 골결까지 140.
그렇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맞죠.
몸싸움 140이에요.
몸싸움 140 진짜 기대가 되긴 해.
나도 기대가 돼요. 몸싸움 140은 절대 안 밀릴 거 아니야.
그쵸.
이제 빠따임 지리고 위치 선정 지리고 거기에다 이제 예감이 있는데 중거리슛까지 있고 강뚝도 있어요.
예. 공격수로서 필수 요소의 특성까지 가지고 있고, 심지어 드록신이 가속이 130이 넘어갑니다.
갑시다. 출연식 갑시다. 가자 가자. 아, 프로게이머를 투.
팀 한 3개 정도 생각이 났어요.
나 그냥 차고 싶어.
와!
뭐야!
아니 탄력 받고 찬 게 아니고 그냥 치고 가다가 그냥 반 스텝 빵 때리는데 들어가 버리네.
지금 상대방 국대예요, 국대, 여러분들.
와, 뭔 패스냐?
와, 패스 뭐야, 이거?
야,
와, 나 드멘 존나 안에 있잖아. 그때랑 다르지?
그리고 형 진짜 드맨 그 세레머니였어요.
이게 달라. 완전 달라. 플라이가 진짜 쓰레기였나봐. 아, 클라이 쓰신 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맨디는 잘 못 맞고 드멘 움직임이 달라, 진짜로. 움직임 진짜 다르네.
진짜
드멘 저기 앞에서 안 내려오잖아.
서 있다 심지어.
서 있잖아, 안 내려와. 아, 야, 미친 새끼. 야! 야! 와, 쿨리발리. 쿨리발리, 씨, 지금 우파메카노 같네.
봐봐, 저기에서도 지금.
저 봐봐. 저 앞에 들어가 있어.
예.
침투합니다, 침투합니다. 리제 좋잖아. 리제 좋잖아, 이거. 리제 존나 좋.
800억, 2800억짜리.
2800짜리. 몸싸움 개쎄. 아씨, 패스가. 몸싸움 개쎄. 우와, 두사이 위치 선정 좋아요. 아, 얘 근데, 크로스 못 올리는 게 너무 아쉽다. 얘 금카 크로스 바로 올리는데, 드멘 주려고. 그쵸?
그쵸.
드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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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멘! 아씨. 그냥 올릴걸.
와, 바로 뺏어버리고.
이게 2800억의 리제다.
와, 굴매.
자, 이게 굴맨, 드맨 다 있으니까 그냥 올리면 돼.
와,
굴맨, 드맨 다 있잖아.
그러네.
와,
와.
씨.
봐, 지금도 사이에 있지?
체감도 좋네. 패스 좋아.
와, 패스가 덕배. 굴맨. 해줘요, 굴맨.
굴맨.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난 수비도 막 나가도 얘들 워낙 풀백들도 다 비싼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막 나가게 된다. 내가 나도 모르게. 조콜. 조콜 개 좋은데? 조콜 개 좋은데요? 패스도 좋고.
덕맨.
아, 다 맨이에요 이제.
예.
그렇잖아요. 드맨. 아니, 드맨 체감이 너무 좋은데?
아, 바로 들어가잖아. 저렇게 들어가줘야지. 감아봐, 감아봐, 감아봐. 든벤. 하.
와, 씨, 진짜 드맨!
드맨 해줘, 드맨 해줘. 든벤.
뭐야? 태광 형 진짜 1등 찍을 것 같다니까?
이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너무 기뻐가지고 놔버렸어요. 아, 이거 제 잘못이에요, 그죠? 이거 제 잘못인데, 아, 이거 펜을 놔버렸어요.
아니, 손흥민도. 아니, 형.
<laughs> 아니, 차놓고 펜을. 위치 선정이 너무 좋으니까 너무 편해요.
아니, 금방 솔직히 말하면 드록바라서 들어간 거보다 금방 이걸 엄청 잘했네.
예. 아, 저는 뭐 잔발이 아니잖아요, 태훈 씨. 팀이 너무 좋아, 진짜. 와, 와, 수비도
와, 진짜 팀이 너무너무 좋다.
안 돼, 리제야. 리제라서 안 돼, 이런 게 나한테.
덕배 MC 금카입니다. MC 금카.
MC 금카요.
네. 와, 이쁘게 간다 진짜.
와, 이런 게 된다, 이게 선수가 좋으면. 그치?
네. 하나, 둘, 셋.
드맨!
든맨.
와.
와, 와, 한숨 쉰다, 한숨 쉰다.
한수야, 상대방 한수야.
속상해한다. 아, 속상해 할만 하지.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건 죄송해야죠. 이건 죄송해야지.
죄송합니다 해야 돼. 죄송합니다 해야 돼. 너무 잘하네. 감사합니다. 다 드맨 덕이에요. 자, 갑시다. 이거 봐! 이거 봐! 왼발 한번 감아볼까?
예.
와!
하나, 둘, 셋.
드맨!
든맨.
와, 왼발, 뭐 양발 아니에요?
와.
이 골, 이게 바로 골결 140의 위력이야.
아, 형. 형 진짜 그 참여도 그게 있긴 하다 진짜.
아, 이따니까 나 니 바뀌면 니 무조건 니 슈팅 갈 수 있어. 와, 나 골이 두 경기인데. 감사합니다. 아유, 매너 되게 좋으시다. 매너가 되게 좋으신다. 나 이런 걸 너무 사랑해.
네, 그렇죠.
오시면 저 퀵비라도 드릴게요. 와, 나 진짜 여러분, 나 진짜 이거, 나 첼시는 진짜 오래 갈게. 나 일단 여기 벤치를만 들어오면 돼. 그리고 램파드 들어오면 끝날 것 같아. 지금 좀 팔릴 것들도 좀 있거든. 쓸만한 선수들 좀 영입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다시 한번 또 소리한테 감사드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네, 인사 한번 드리세요. 예.
소리야 진짜 고맙고 사랑한다 진짜로. 너 없었으면 이런 좋은 팀 내가 해보지 못했을 거야. 고맙다 진짜.
하트 윙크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할 뻔했어요.
네.
9, 9, 9, 9, 9, 9, 9.